자, 현기빠님들도 가슴에 손을 얹고, 이거 솔직히 엠 베낀 것 같잖아. 너무 글씨체도 비슷하고 진짜 중국 욕할 게 아닌 것 같아.
야너두 직접 광고와 운영으로 거품없는 견적, 수입차 국산차 리스렌트 고정 댓글 링크에 문의주세요.
자, 앞에 차가 있어. Downshift 하면서 브레이킹! <laughs> 야! 노래를 들어보자.
Look, it's a new me, switched it up, ruthless. 오늘 밤 new jeans, so fresh, so clean.
밖에서 다 보여, 오빠.
사운드 좋네요.
아니, 근데 어저께 더 좋다.
아, 맞아요. 엠투가 더 좋죠. 자, 그럼 이렇게 얘기하실 분이 계실까요? 야, 엠투는 비엠더블유고 비싸잖아. 얘도 비싸야.
야, 비슷해.
얘도 비싸, 이 자식아. <laughs> 아우, 정말 정말 좋다.
좀 일찍 들어와. 요즘에 맨날 늦게 들어와.
나나나나나. <laughs> 머스크 형은 막 세 달씩 안 들어오고 그랬대.
과부니 내가? 과부야. 아유, 그렇게 안 들어와서 돈 그렇게 벌어다 주면 괜찮아.
나도 세 달 안 들어가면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상만 돼 있다면 나 혼자 키우지.
<laughs>
금요일인데 오늘도 늦게 오니? 늦게 알아.
어... 아니, 반납하고 돌아오는 <laughs> 시간.
늦게 오세요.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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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늦게 와. 없는 게 편할 때도 있어.
이게 진짜야, 가짜야, 이거 씨, 알 수가 없어. 아직도 모르겠어. 아마 영원히 모를 겁니다, 여러분.
참나.
아이오닉 파이브 N 주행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laughs> Normal mode에서 운전 아주 점잖게 하고 있어요. 어떻습니까?
아, 아, 괜찮아. 승차가 괜찮아요.
뭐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아요.
아까 뒷좌석에 탔을 때도 뭐 옛날 테슬라 모델 Y long range랑 비교,
어, 괜찮았어. 그거보다, 그거보다 낫다. 지포보다 낫다.
영원히 고통받는 지포인가 이제. 어제 엠투랑 비교해도 좀 더 컴포트한 것 같아요.
이게 나. 어, 이게 더 편해.
예, 이 노멀 모드에서는요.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전기차의 특성 중 하나, 앞뒤 쏠림, 회생제동으로 인한. 어떻습니까?
어, 버- 못 느꼈는데요, 거의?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지금 회생제동을 꺼놨습니다. 제가 이트론 같이 됩니다. 이렇게 떼면 그냥 굴러가고 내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회생제동을 겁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빠이 킴, 이게 이빠이 킨 거거든요.
아,
이러면은 이렇게 가다가 악셀을 탁 떼면 예, 테슬라 같죠.
아, 세상에 걸리네.
이렇게 끄면 됩니다. <laughs> 싫으면은.
음, 끄는 게 낫다.
뭘 고를지 몰라. 쏘리.
아, 진짜 왜 저래, 오늘. 아, 진짜.
뭘 고를지 몰라 준비해봤어. <laughs> 얘가 테슬라미어서 원페달을 찬양할지 아니면은 뭐 내연기관 타던 사람이라 원페달을 싫어할지 고객님 마음대로 고르십시오.
음, 음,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우리 그냥 노멀한 국산차를 생각해 보도록 해요.
음,
걔네들보다 이게 딱 비교했을 때 훨씬 훌륭하죠. 일단 조용하니까요.
음,
맞아, 현대 엔진은 빠스. 어, 현대가 진짜 고급스러운 엔진 필링을 주는 회사는 아니잖아요, 솔직히. 우리 솔직해집시다. 근데 엔진을 아예 빼버리니까 good! 너무 좋잖아요. 지금 조용하잖아요. S클래스보다 조용하잖아요, 지금.
음, 그러네. 조용하네.
<laughs>
급발진만 안 나면 참 좋을 텐데.
아이오닉 리뷰에서 급발진을 발언한 유튜버가 있을까요?
왜 안 해? 그게 제일 지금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음, 현대가 차를 안 빌려주고.
아, 나는 해도 돼, 내, 나는 해도 되는 거잖아.
어, 해도 됩니다.
나는 해도 되잖아.
<laughs> 어, 어, 맞아요.
뉴스에 나오잖아요.
뭐 벌거벗은 임금님이야?
아니, 약간 선입견이 약간 바뀌더라고. 그거 보니까.
자, 그럼 이렇게 하면 또 야! 할 사람이 있으니까.
아, 뉴스에서 본 거라니까. 팩트잖아요, 팩트.
맞아요, 팩트입니다. 아우, 야우, K, K, K 국보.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 솔직히 딴짓 하잖아요, 운전하면서.
아, 많이 하지.
핸드폰 쳐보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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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지 마세요.
그럴 때 알려준다. 앞차가 출발했어요, 주인놈아.
음, 그건 좋다. <laughs> 정신 차리고 운전이나 해라.
<laughs> 정신. 어떻게 보면 테슬라가 그거 잘한 것 같아. 오토파일럿 하다가 핸드폰 하면 일주일 동안 오토파일럿 못 쓰게 하는 거.
어. 아, 그거 좀 가혹하다. 또 한 시간 정도는 내가. <laughs>
원래 미국은 안전에 빠꾸가 없습니다.
어. 아, 그,
하지만 이 K 니즈, 주인이 <laughs> 딴짓을 하면 알려주는 뭐 이런, 이런 기능들도 너무 좋고요.
음,
그리고 이 승차감이, 오, 나는 기대도 안 했거든 솔직히. 아이오닉 파이브 N이라고 하길래 또 뭐 벨로스터 N이나 아반떼 N처럼 또 그냥 빠꾸 없겠구만 생각했는데, 오, 걔는 승차감이 안 좋다고 <laughs> 봐야죠.
음. 아, 걔네는 안 좋아? 어.
승차감이 좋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얘는 오, 오, 이거 봐라, 괜찮아. 물론 뭐 말랑말랑하고 막 그런 컴포트함은 아니지만, 왜 내가 항상 얘기하는 탄탄하면서도 불쾌하지 않은 약간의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근데 약간 고급감은 살짝 나는 떨어지는 것 같아. 그래도 이 정도면은 오, 상당히 유럽차인가 싶을 정도로.
그냥 계속 머리에 팔천만 원이 떠올라가지고. 팔천만 원 줬으면 이 정도 승차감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우리 이 모델 쓰리 롱 레인지, 걔랑 얘랑 걔가 어, 걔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걔가 더 좋았던 것 같아.
얘는 어쨌든 고성능을 지향하기 때문에, 아, 제가 예시를 잘못 들었군요. 알에스 쓰리나 엠 투 갖다 대봅시다. 얘한테 이렇게 슉.
그거 너무 내연기관 아니에요, 걔네는?
아, 근데 가격이 거의 똑같잖아요.
근데 오빠 논리로는 약간 그 기름감, 기름 넣는 거 빼면은 이게 더 싼 거 아니야? 이게 이상하게 비싸다니까.
그런가요? 얘 비쌉니다. 얘.
너무 많이 비싸요.
예, 알에스 쓰리는 칠칠칠이에요.
그게 더 싸네.
칠천칠백칠십만 원. 엠 투는 할인받으면 팔천 초반이고 진짜 미친 할인했을 땐 칠천만 원 후반에도 살 수 있었어요.
근데 그건 사는, <laughs> 사는 사람 이상하다. 나는 아직도 이해가 안 돼서.
자, 아무튼 그 차종들 이렇게 데일리로 이렇게 다닐 때 얘 어떻습니까?
음.
걔네들하고 비교하면요, 승차감은.
뭐 승차감이야? 아, 근데 엠투보단 이게 나아.
이게 어, 엠 투보다 얘가 승차감이 좋습니다.
엠투보단 이게 나아. 알에스는 생각이 안 나요.
예. 알에스랑은 좀 비슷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알에스가 승차감이 괜찮았거든.
음. 그게 더.
이런데 지나갈 때도 오, 괜찮아. 이런 잔유초를 밟거나 할 때 오, 얘가 스포츠 타이어를 끼고 타이어 편평비가 낮고 고성능이고 감안하더라도 어, 이 정도면은 데일리로 탈만한 충분한 승차감을 저는 준다고 봅니다.
음, 그러게. 조금 묵직하기도 했다.
예, 묵직한 맛도 있고요. 맞아요. 차가 실제로 무겁습니다. <laughs> 전기차니까요. 거의 S클래스 무게를 가지고 있어요. 자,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바운스 칠 때 그냥 뭔가 <laughs> 부드럽게 지나가요.
어, 부드럽게 지나가는구나.
아주 이 정도면은 데일리로서 아주 괜찮다, 충분하다. 근데 이제 약간 가속 방지턱 넘을 때는 좀 통통 튀긴 하더라고요.
어, 나 아까 점프 한 번 했잖아.
네, 점프를 합니다.
<laughs> 점프 한 번 했어.
뒷좌석에 패밀리카로 쓴다면은, 아 근데 애기들도 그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점프!
그쵸, 애기들은 좋아하는데 나는 싫어. 늙은이는 싫어해.
그렇죠. 그리고 또 이 애기가 잠들었을 때 그렇게 점프하면 깨죠.
아, 잠이.
애기가 깨는 게 뭐 별거냐 하는데 그건 애기를 안 키워본 거고요.
그러니까.
애기가 잠들었을 때 <laughs> 그 개꿀의 시간 깰 것 같아.
숨소리도 내면 안 돼, 우리는. <laughs> 그쵸.
그 정도 통통 튀면 점프를 하더라고요.
맞아. 어, 맞아.
동 하고. 그건 어쨌든 고성능 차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 제가 스포츠 모드를 잠깐 놔볼게요. 이게 차이가 있나?
음.
지금 스포츠 모드거든요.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서스는.
아니야, 좀 가벼워진 것 같아요.
자, 다시 꺼볼게요. 이게 노멀 모드고요. 스포츠 모드. 뭐? 별 차이 없는데요?
왜? <laughs>
뭐지? 이거 가면 되는 건가?
좀 가볍게 간다니까?
자, N 모드를 놔볼게요.
음.
어, 어, 노면 들어, 어, 좀, 얘는 이제 좀 차이가 나네요. 노면이 확실히 들어옵니다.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막 엄청 차이 나진 않는데?
그러니까 다른 차들은 엄청 차이 나잖아.
음. 자, 그리고 얘가 또 재밌는 게 있어요. 고성능 차잖아. 고성능 차를 왜 사? 재미 때문에 산다 그랬잖아. 내가 재미 때문에 몇 천만 원, 일억을 쓴다 그랬잖아요.
음.
그거 사는 분들은.
그래요.
자, 그럼 얘도 재미 때문에 사는 거 아니겠어요? N도 회장님께서 재밌는 걸 마련해 주셨어요. <laughs> N Activity Sound. 어, 얘는 전기차잖아요. 너무 조용하지 않습니까?
네.
이걸 키면
오. 아, 서, <laughs> 어, 소리가 나!
우... 자, 근데 소리가 나는데 그냥 나는 게 아니라, 여보가 알에스 쓰리 때 그 얘기했잖아. 야, 녹음을 해라, 녹음을.
어, 맞아.
얘 기가 막히게 녹음을 했다는 게 이 소리가 보면, 자, 이렇게 밟으면, 자, 쓰, 쓸 때도 보세요.
오. 오, 변해, 변해.
쓸 때도 보면은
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하다.
심지어 가만히 서 있을 때도 망망망망망망망망망 거리는, 어설프지가 않아.
아,
자, 여기서 좀 이렇게 밟으면 이렇게 나오고, 차 쓸 때도 음 하고 나오고, 이것도 나오고, 여기서 또, 또 이거는 또 여성분들도 이건 좋아할 것 같은 게, 이거 보십니까?
오. 오. 와.
외부 스피커. 이걸 끌 수 있어요. 이 소리 나만 듣고 싶어. 나는 좋잖아.
나만 듣고 싶어.
막 신나게 운전하면서 왕 거리면 너무 좋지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시끄럽고 불쾌하고 인상을 찌푸리잖아.
싫죠. 맞아.
어머, 저게 뭐야.
놀라고.
그럴 때 이걸 다 끄면 돼. 그럼 어, 나만 들려.
나만 들려?
<laughs> 차 안에서 바깥에 사람들한테 피해를 안 줘.
어, 어, 좋네.
어, 어, 센스.
센스가 있네, 역시.
이렇게 젠틀한 N이 있는가? 어, 어떻게 보면 아반떼 N, 벨로스터 N의 그 좀 정신 나가신 번화가에서 빵빵 터트리는 그런 사람들은 이거 외부 스피커 키면 돼. 또 난 자유로워.
그치.
나는 좀 과시하고 싶어. 난 N 오너인데 과시하고 싶으면 이걸 키면 되고, 그럼 밖에서도 얘가 왕왕왕왕 거리는 게 들린단 말이야.
음.
근데 이걸 끄, 끄고 킬 수 있게 <laughs> 만들었다.
근데 이게,
자, 그리고 얘가 소리가 또 기가 막힌 게 왜 얼마나 잘 표현했냐면, 어제 엠 투의 소리들을 기억하십니까 혹시?
아, 저 욕했잖아요, 쌍욕.
자, 여기서 또 <laughs> 보여드릴게요.
팝콘 튀기니, 얘도?
맞아요. 팝, 팝콘 소리.
얘가 팝콘이 나요?
어, 여기서 이제 출발할 때 보여드릴게요. 어, 이 소리, 자, 여기 이렇게 붕 하고 쓸 때도 나고, 자, 가만히 서 있을 때도 지금 들리지?
어, 신기하다.
시동 걸린 것처럼 덜덜덜덜덜덜.
들린다, 들린다. 어, 들린다, 들린다.
<laughs> 어, 아주 잘 표현해냈어요. 자, 그리고 또 재밌는 걸 보여줄게요. 이건 M모드를 넣고요. 이러면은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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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 줄여, 줄여.
<laughs> 지금 들으셨습니까?
아이씨.
<laughs> 심지어 지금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어제 엠투랑 거의 똑같아.
어.
이게 막대기 그래프랑 함께 밟고 이 paddle shift
오, 난다, 난다.
<laughs> 하면서 튕겨나가는. <laughs> 아, 그리고 심지어 downshift를 할 거야. 내가 엔진 브레이크가 걸린다 그랬잖아.
<laughs>
이 엔진 브레이크 거는 이 소리.
오, 난다, 난다. 오,
<laughs> 어, 이게 어설프지 않아. 이거 진짜.
어, 오,
어, 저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지금 조작 잘못해서 너무 고알피엠을 넣은 그 느낌.
우와.
내가 얘기했잖아.
어.
이게 소리는 막 바바방 나는데 차가 거동을 못 맞춰주면 그것만큼 형편없는 것도 없다고. 얘는 <laughs> 너무 잘. 어, 이거 봐. 방금 변속 충격 느끼셨습니까?
<laughs>
어, 이런 걸 구현해냈다. 자, 그리고요, 이 녀석은 또 매력이 있는 게 지금 또 안정감이 있어요. 또 고속에서. 야, 이 현대차로 내가 이 속도로 지금 이렇게 완만한 곡선을 그리고 있다니, 이거 거의 유럽차 아닙니까?
그러게.
유럽차. 어, 지금 노멀 모드거든요.
아니, 소리 꺼야 시끄럽다.
<laughs> 어, 그래. 이렇게 끌 수 있어. 얘는 내가 봤을 때 승차감도 좋고 뒤에도 넓어서 패밀리카로 충분히 얘 한 대만 있어도 할 수 있다고 보거든.
음,
근데 이렇게 나는 즐기는데 옆에서는 시끄러워서 <laughs> 싫대.
시끄러워.
그럴 때는 끄면 됩니다. 이렇게 또 끄면 이렇게 또 조용한. 근데 또 이러면서 아까 N모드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소리만 안 날 뿐이지 이렇게 밟으면 또 엄청나게 강력하게 가요.
아유, 씨.
게임하는 것 같아. 진짜 무슨 가상현실에.
그러네.
어, 이거를 소리부터 해서 이런 또, 또 편안하게 타고 가고 싶으면 <laughs> 편안하고 타게 이거를 기가 막히게 이런 부분을 만들었다.
음, 잘했다.
이래서 팔천만 원인 겁니다, 이 차가. 아이고 아이고.
아, 소리에 팔천만 원?
아니, 소리가 아니고요. 지금 아까 그 힘 보셨습니까? 방금?
음, 봤어요.
방금 욕했죠?
네, <laughs> 욕 안 했어요.
욕할 정도로 강력하잖아요.
음,
현대차가 이렇게 욕할 정도로 강력한 차가 있었단 말인가?
음, 없었지.
없었어요.
음.
없었다고요. 아반떼 N? <laughs> 아니, 난 근데 아반떼 N을 왜 전손시키는 거야? 그게 그렇게 강력하진 않거든요, 솔직히. 아, 물론 너무 나 극찬했어.
아, 그래?
너무 좋아 진짜. 근데 전손될 힘은 아닌데.
어, 이것도, 음, 그래?
<laughs> 얘가 훨씬 강력하거든. 아반떼는 삼백 마력이 안 돼요. 솔직히 고성능이라고 하기 좀 민망한 수치예요. 어, 우리 어제 엠투만 해도 사백오십 마력이고 얘는 육백 마력.
음, 음, 어,
그리고 여기 이 부스트 버튼, 남자 <laughs> 이걸 뿅 하고 누르면 여기 카운트 십 초가 뜨면서 오십 마력이 추가됩니다.
음.
십 초 동안. 그럼 십 초 동안 최대 성능을 낼 수 있죠. 내가 아까 중간에 어, 속도계 보고 나도 깜짝 놀랐어. 어, 너무 안정감 있어. 야, 이게 뭐죠?
그러게, 안정.
그럼 이, 이 녀석들 여태까지 이렇게 잘 할 수 있으면서 영원히 까이는 우리 지구공.
돈이 많이 드나 보다.
아니, 지구공이면은 얘 정도의 안정감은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구공 N 나오는 거 아니야? N?
아, 걔는 또 마그마라고 이제 이제 런칭 한다고 합니다.
아, 있어요? 아, 음, 음,
근데 참 웃긴 게 N은 떠오르잖아요. M이 마그마라고 이렇게 영어로 쓰잖아, 스펠링을.
음.
그럼 M하고 에이엠지를 <laughs> 섞은 것 같아.
와우. 그것도 능력이야.
마그마. 어, 그것도 능력이야.
능력이야. 아무나 못해요, 그런 거.
아주 절묘하게. 저만 그렇게 느끼신 겁니까, 여러분? 종이에 마그마라고 영어로 대문자로 써보세요. 그러면 A, 에이엠지도 보이고 M도 보이거든요.
아, 그러게. 에이엠지가, 그러게. <laughs>
<laughs> 이거 그냥 제 내피셜입니다. <laughs> 나는 솔직히 별로 기대 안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타이칸도 리뷰했었고요.
음. 또요? 아,
플레드도 두, 다 맛보지 않았습니까?
아, 저도 타봤죠.
천이십 마력. 얘는 뭐 그 반밖에 안 되잖아요.
아, 그쵸.
그리고 또 현대잖아. 솔직히 얘기하면 뭐 현대가 이런 고성능으로 뭘 보여줬습니까? <laughs> 어? 근데 오, 얘는 이야, 없습니다.
근데 이거 인기 없죠? <laughs> 너무 비싸. 이건 너무 비싸.
아, 근데 그 인기가 없는 이유는 알 것 같아. 어, 현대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니즈는 이게 아니거든. <laughs> 팔천만 원이면 조용하고 고급스럽고 승차감도 말랑말랑하고 지구공 같은 차를 원하시거든요.
음, 너무 비싸. 네.
와, 그리고 이 핸들도 무슨 진짜 어제 엠투랑 이렇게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어요.
음, 민첩하다. 음,
민첩해요. 이 핸들의 이 유격이 거의 없어요. 막 감아 제껴도 될 정도로 이게 배고, 얘가 또 무게 배분도 엔진이 없다 보니까 내가 항상 얘기했던 비엠더블유의 막 오 대 오 무게 배분 있잖아.
음, 음,
얘도 <laughs> 무게 배분 조합도 완벽하고, 얘는 심지어 이 배터리가 바닥에 깔려 있지 않습니까? 이 배터리의 무게조차도 이 운동에 좀 도움이 되게 이렇게 돼 있다.
음.
뭐 그거는 근데 좀, 좀 치는 전기차들은 다 하고 있는 건데 얘도 좀 치는 전기차군요. 지금 속도에서 이거를 이렇게 촥 바꿔도 어우, 야.
아, 비엠더블유 느낌 난다잉.
어, 그러니까 민첩해요 아주. 근데 얘가 <laughs> 내가 이 현대가 왜 나쁜 놈이라고 했냐면, 나쁜 놈들인 게 얘 형제차가 있어요. EV6 지티라고 있어요. 걔도 한 칠천 얼마 하고요.
아, 그래? 아유, 비싸다잉.
고성능이에요 걔도.
음,
어, 근데 걔도 우리가 촬영을 했었어요. 걔는 솔직히 구렸어.
아, 음,
안정감도 좀 떨어지고, 물론 일반 현대기아차보다 안정감이 있지만 힘에 비해서 좀 안정감도 떨어지는 것 같고, 심지어 승차감도 구려. 물론 옛날 테슬라 같이 그 빠꾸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보 탔으면 욕할 정도의 그런 승차감을 또 보여줘.
음, 음.
이러면서 내가 아마 그때 그 얘기했을 거야. 이 새끼들 이거 혹시 아이오닉 파이브 N 베타 테스트인가?
아,
<laughs> 얘를 먼저 내놓고. 왜냐면 항상 솔직히 얘기하면 기아의 포지션이 약간 그렇거든요.
어,
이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케이 나인은 케이 나인이어야 하는 거야.
음,
어디 케이 나인이 에쿠스랑 이큐구백 뭐 지구공을 이기려고 그래? 그게 있어요. 그리고 어디 이브이식스가 아이오닉을 이기려고 그래?
어,
이거 제 내피셜입니다, 여러분.
어.
아, 근데 난 진짜 그런 거 같은 게 얘가 너무 좋잖아.
어, 기아 불쌍해.
어? 아니 너무 좋잖아 <laughs> 진짜. 진짜 걔랑 비교하면 형제차라고 부르기도 좀 민망해. 얘는 진짜 완성도가 정말 확 올라갔어요.
응.
이 사장님과 리뷰가 기대되는군요. 어, 너무 잘 가고 잘 돌고 잘 서요. 또 이 회생제동 빡 걸면서 쓰거든, 그 브레이크 밟으면은. 어우, 너무 좋아. 자, 여러분, 내가 이래도 형가입니까? 이, 이 새끼들. 저는 형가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뭐 독일차라고 무조건 빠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냥 좋잖아 지금. 솔직히 뭐 얘 깔 게 뭐 있어.
아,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잖아요.
물론 아, 음...
만약에 이 정도 차인데 한 육천만 원이다. 그러면은 최고지.
야, 진짜 우주 명차지 그러면은.
<laughs> 그러니까 너무 비싸게 받아.
아, 근데 나는 이 정도 가격 된다고 보는데요. 지금 내가 얌전하게 운전해서 그렇죠. 막 진짜 막 백오십 그 이상의 영역을 얘는 충분히 소화하는 차거든. 충분히 안정감 있고.
전손시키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어, 그걸 소화를 하잖아. 어, 그 보통 그걸 소화하는 차들은 독일 차들이에요. 유럽 차들. 왜냐면 걔네들은 항상 그거 약간 추구하는 게 그거니까. 근데 얘는 손흥민이야, 손흥민. 어?
<laughs> 무슨 손흥민이야.
유럽 리그에서도 활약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어, 얘는 K리그에 뛰면 안 돼. 내가 축구는 잘 모르지만. 그러니까 이 가격이 나는 충분히 값어치를 한다고 봅니다.
근데 좀 낮추면 더 잘 팔렸을 것 같은데.
어? 아니 아니야. 이건 내 생, 내, 내 피셜인데, 이 N이잖아, N.
응.
자, 가슴에 손을 얹고, 자, 형기빠님들도 가슴에 손을 얹고, 이거 솔직히 M 베낀 거 같잖아. 여보도 보자마자, 어, 이거, 아, 심지어 이거, 이거 생긴 거 봐.
네. 어.
이거 완전 M이잖아, 솔직히. 그리고 N 퍼포먼스. 너무 글씨체도 비슷하고 좀 부끄러워요.
음,
어? 진짜 중국 욕할 게 아닌 것 같아. 근데 내가 가만 생각해봤어. 얘가 이게 <laughs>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거 아닐까?
뭐라?
내가 아반떼 때 그 얘기를 했어요. 얘 이름을 잘못 지었다. 차 너무 잘 만들었는데 이 N이라는 걸 붙여서 좀 따라한 것 같고, 이 현대가 일부러 N이라고 한 것 같아. 매드페이스라는 브랜드 알죠?
알아요.
노스페이스 짝퉁 인식이 있단 말이야.
맞아요.
근데 보면 걔가 더 먼저 만들어졌어.
맞아, 맞아. 어, 그래?
얘가 그렇다고 너무 완벽하다는 건 아니야. 근데 얘 지금 처음 만든 거잖아. 지금 고성능 전기차라고. 야, 여기서 이제 더 다듬어서 만들면 M이 짝퉁 아니야?
음,
<laughs> 어, 이거 너무 위험해.
아니,
라는 소리를 내려고 N으로 만들었나 이 새끼들?
아.
마그마도 혹시 에이엠지랑 M이요 우리 따라한 거예요.
<laughs> 어, 한, 한 오백 년 보는 거야, 앞으로?
저 좋아하는 거 알잖아요. <laughs> 그래요. 저 독일 독산사 너무 좋아합니다. 어 근데 아니 얘는 야, 이거 진짜 여기서 좀 더 더 다듬고 업그레이드만 돼준다면 노스페이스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안전은 어때? 안전 등급은?
다듬어야지.
아씨, 못 되겠다, 못 되겠어.
<laughs> 자, 아무튼 어, 그래서 지금 전손 블루가 말이 됩니까?
안 된다, 안 돼. 노스페이스는 무슨.
지금 케이 파이브 양카화 되듯이 지금 N이라는 브랜드가 조롱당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음. 어.
그래서 나는 내 그냥 이거 제, 제, 제 생각이에요. 이 현대차 임직원분들이 봤으면 좋긴 한데 안 볼 거지만 굳이 첨언을 <laughs> 지금 아니야, 이게 성지가 됐으면 좋겠어요. 난 차라리 아반떼 N이랑 벨로스터 N을 한 육천만 원으로 가격을 올려버렸으면 좋겠어. 걔네가 한 삼천만 원, 삼천, 사천에 살 수 있거든요.
음. 음.
아예 그냥 한 팔천, <laughs> 육천, 팔천에 올려버리는 거야. 그러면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이거, 이거, 이거 마케팅 성공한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 살리겠다고 그걸 죽여? 두 개를?
아니, 그러니까 N을 살리는 거죠.
아, N을 살려.
어차피 N으로 돈을 많이 못 벌 거면 아예 그냥 개 비싸게 팔아갖고, 야, 그걸 생각해봐. 아반떼를 육천만 원 주고 샀대, 쟤는. 그런 애들이 살 수가 없어요. 탈 수가 없는 차가 돼버려. 그러면은 전손 엠 투 들어보셨습니까?
아. 아, 못 들어.
저...
<laughs> 너무 비싸.
아, 근데 실제로 엠 쓰리, 엠 포 옛날에 막 후륜일 때 전손시키는 분들 꽤 있었거든요. 어, 유튜버 분들 중에도 있었습니다. 촬영하다가 전손을 시켰어요, 차를.
어. 어머.
그거는 이제 히 별로 없잖아, 유저가. 너무 비싸잖아. 아반떼 N이나 그런 거는 이제 삼천만 원대면 좀 무리하면 살 수 있단 말이야.
그쵸. 그쵸, 그쵸.
풀할부하고 아니면 그런 쏘카 같은 거에 빌려서 탈 수 있단 말이야.
음.
그럼 이제 또 철없고 운전 못하는 애들이 이제 전손을 시키면서 이제 전손 블루를 <laughs> 어, 한두 명이 전손시켜야지.
아, 너무 웃겨.
어, 막 하루에 막, 아니, 막 하루에 막 두세 대가 전손이 나니까, 어?
몇 명이 시켰는데 그래요, 도대체? 어머, 어머.
차라리 비싸게 팔아버리는 거야, 그냥. 그러면 살론만 살 거 아니야.
어, 못 사게.
그리고 그 비싸게 산 사람들이 전손을 시키겠어?
그 패션 명품 브랜드도 학생들이 입기 시작하는 순간 망했다고 본대.
하나? 어, 맞아요.
그런 느낌인가?
그러니까 아예 엄두도 못 낼 가격에 M 수준으로 가격을 올려버리는 거야, 그냥.
어.
물론 M보단 살짝 싸야겠죠. <laughs> 그렇게 해서 하면은 오히려 좀 브랜드 인지도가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않고.
갑자기 딱 보는데 인테리어가 확실히 좀 구리긴 하다.
어제 엠투가 좀 이쁘긴 했지. 아니지, 또 모르지. 이게 또 비싸봐. 그러면 이거만 어, 헤리티지야 막 이럴 수 있죠. G바겐 봐요. 그 문 빵 해야 닫히고 그런 거. 소렌토가 그렇게 문 닫혔어 봐. 아주 그냥 다 욕하지. 어? G바겐이니까 야, 원래 G바겐 문은 이렇게 닫는 거야.
<laughs> 맞아.
이 얘기하는 N은 원래 이런 거야. 우리는 이 소리와 이 운전의 즐거움을 느끼는 거야.
음,
그렇게 비싸게 팔아야.
그래서
저는 그래야 된다고 봐요. 자, 그러니까 다음 이제 아이엔 베렌부터 한 육천만 원부터 시작합시다.
현대 망하는 거 아니야?
근데 얘가 보면 아무나 솔직히 못 살 차라고 보거든요.
어, 이거 너무 비싸죠?
너무 비싸요.
못 사요, 이거.
맞아요.
<laughs> 누가 사요, 이거?
<laughs> 어, 아, 이거 잘한 것 같아, 나는.
산 사람이 난 특이한 것 같아.
이게 이래야 희소성도 있고요.
아, 많이 팔렸나요?
이제 아, 많이 안 팔리죠, 당연히.
그래. 이거랑 E클래스랑 가격이 똑같다면서.
아. 저 이거 좀
그러면 미쳤어요. <laughs> 이거 왜 사요?
오빠 병이지. 어.
아, 근데 이것도 색깔이 만약에 블루잖아? 처음부터 나 절레절레 했을 것 같은데?
이 전선 블루를 옵션가 한 백만 원에.
근데 아반떼 N도 이 색깔이면 예쁠 것 같은데?
아, 맞아.
그치?
아반떼 우리 촬영한 거 이 색깔이었어.
어, 그래.
어, 그러네. 걔 입었어.
응.
이게 그러니까 아, 이미 배렸어. 그 전선 블루는 좀 포기, 포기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배렸어. 그거 버려야 돼, 그거 버려야 돼, 색깔.
이미 버리고 이제 다시 좀, 좀 다른 색깔로 해서 가격 확 올리고 이제 고급으로 갑시다.
그래요. 다른 걸로 해야 돼. 우리가 뭐라고 현대한테 비웃으시겠다, 진짜. 부끄럽네, 갑자기.
어, 어 진짜 이렇게 막 추월하고 갈 때 너무 기분이 좋아요. <laughs> 좋아져. 비엠더블유에서 느껴지는.
옛날에 육지티는 이런 거 안 된다고 되게 불편했잖아.
아, 육 지티 속 터지죠. 나 이제 육 지티 살래 이거 살래 하면 이거 살 것 같아. 진심으로요.
아, 싫어요.
이 강력함이 또 왜 필요해? 공도에서 사고의 위험에서 착 피해갈 수 있는, 촥 멋지게.
아, 그치. 그거 필요하지. 점점 더 좋아질 수 있겠다, 그러면.
아, 그거 맞아. 그러니까 내가 이게 기대가 되는 거야. 얘를 타보니까 이제 야, 이거
음, 그 오빠 그만 까. 그래야 빌려주시지.
얘는 또 아이오닉 파이브야. 에스유브이 같이 돼지잖아.
아,
근데 이 정도의 운동신경을 보여준다? 얘네 또 이 플랫폼 딱 하나거든 지금. 이지엠피 플랫폼이라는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넓은 실내 공간, 넓은 실내 공간과 뭐 옵션에 치중한 플랫폼이거든요, 어찌 보면.
네. 음,
근데 이제 얘네가 좀 잘 돼서 진짜 고성능만을 위한 또 플랫폼을 만들 수도 있잖아요, 현대가. 어, 그렇게 해서 얘를 스포츠카 문짝 두 개, 여보가 싫어하는 문짝 두 개로 해서 오, 진짜 그냥 힘 빡 줘서 만들면 진짜 해볼만 할 것 같아.
음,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을 난 이 아이오닉 파이브 안에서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테슬라 플래드의 강력함을 맛봤을 때 충격과 비슷합니다. 한편으로는 좀 서운하기도 합니다. 할 수 있었는데 안 했다는 거니까요.
왜?
자, 이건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도 잘못이 있습니다. 어? 어?
허.
이게 기업이에요. 현대기아는 차를 잘 만드는 거야. 소비자의 니즈를 그냥 정확하게 과녁 조절해서 빵 쏴서 맞춘 거야.
음,
우리나라 사람들 좋아하는 거 뭡니까? 가격에 맞는 넓은 실내, 가격에 맞는 옵션, 또 비싸 보이는 거 좋아하잖아.
그치. 음,
맞잖아. 솔직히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해 보십시오.
음,
왜 일본 차 싫어하십니까? 싸 보이거든요. <laughs> 되게 외관 실내부터가 차 가격에 좀 서운하거든, 솔직히 얘기하면.
음,
근데 우리 현대기아차는 가격 대비 훨씬 비싸 보이거든.
음,
그거를 이제 소비자들이 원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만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잘 만든 겁니다. <laughs> 만약에 소비자들이 원하는 게 차가 고속에서 안전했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진짜 볼보처럼 뭐 진짜 사람이 절대 죽지 않는 안전 <laughs> 그런 차가 아니면 구입을 안 해주면 당연히 현대도 거기에 맞춰서 만들었겠죠.
어. 왜 국민 탓을 해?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아, 그래서 좀, 어, 좀 눈에 보여지지 않는 이렇게 내실을 현대차가 다지면 충분히 월드 클래스가 되고 세계 일 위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이 아이오닉 파이브 N을 타면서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실을 다지려면 우리 소비자가 <laughs> 마치 정치인들이 표에 휘둘리는 것처럼 기업은 돈에 휘둘립니다.
아, 소비자의 수준이 높아져야 된다. 어.
<laughs> 카니발 봐. 멀미 나잖아. 그럼 안 사봐 아무도. 그럼 바로 기아에서 멀미 안 나게 만들어줄걸? 아, 그래서 나 참, 어, 아쉽습니다.
<laughs>
<laughs> 어, 근데 잠깐만요. 왜 저 멀미가 나는 것 같죠, 살짝?
저도 살짝. <laughs> 아까 오빠가 운전 막 이상하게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어, 아, 무슨 소리예요. 엠투도, 엠투는 더 먹같이 했는데요.
그래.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전 다듬을 수 있다고 봐요. 아닌가? 그러면은 저는 진짜 현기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응.
하지만 지켜보도록 해야겠죠. 한 가지 그냥 팁을 주겠어요. 여성분들한테. 썸남이나 남친이 아이오닉 파이브 N을 샀어. 아반떼 N 아닙니다. 얘를 샀어.
아, 그럼 찐부자다.
차예요. 찐 부자라는 거야.
어, 허세가 없네.
이거를 무리 없이 샀어. 자, 이제 그런 남자야. 자, 그럼 얘 차를 이제 얻어 탈 거 아니에요. 이제 같이 타고 놀러도 가고 그럴 거 아니에요.
응.
이때 욕하지 마. <laughs> 오빠 병신이야. 물론 그 소리가 나올 수도 있어. 이 클래스를 샀어야지. 이, 이거는 마음속으로만 얘기해. <laughs> 얘 정도를 샀다면 나는 그래도 좀 잡아야 돼. 아, 뭐 물론 다른 인성도 봐야겠죠.
그러게. 허세가 없네.
어, 그렇지. 허세가 없는 거야.
어, 그러네.
어, 되게 찐 매니아인 거야. 그럴 때 이 남자를 유혹하는 방법.
아, 부자니까 일단.
어.
어, 이, 이,
<laughs> 딱 앉아. 이렇게 딱 봐. 어우, 이거 아이오닉 N이네요. 딱 이 한마디 일단 해주고, 어, 이 여자 봐라. 어.
<laughs> 이 여자 봐라?
<laughs> 그때 이 한마디를 해주세요. 더블유알씨 거기 현대가 나가서 더블유알씨가 나오는 순간 어, 결혼하고 싶어질 거야.
결혼하고 싶어?
어, 이게 뭐 더블유알씨에서 익힌 그 기술력들을 접목시켜서 전기차로 표현해낸 차인가요?
아, 야, 너무 길다. 너무 길어.
이 한마디를 하는 순간, 야, 현모양처다. <laughs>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